자, 육십사 쪽의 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판별식 D에 따라서 함수의 그래프가, 이거 왜 빨간색이지? 검은색으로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가 이야기를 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. 무엇이냐면은, 자, y는, 자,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할 때, 요 a가 양수라고 합시다. a가 양수는 어제 빨간색으로 할게요. A가 양수일 적에는 어떻게? 아래로 볼록입니다. 근데 판별식 D가, 첫 번째 거는 판별식 D가 뭐일 때? 판별식 D가 양수일 적이고요. 두 번째는 D가 영일 적에, 세 번째는 D가 음수일 적에. 자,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D예요. 그때 양수라면은 서로 다른 두 실근, 다시 말해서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두 개가 되게끔 그려지고요. 영일 적에는 x축과 만나는 교점이 한 개입니다. 영보다 작을 적에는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없습니다. 그리고 a가 만약에 음수라고 한다면은 위로 볼록이죠. 그러면은 어떻게? 요렇게 그려지겠죠. 얘는 요렇게 한 점에서 만나게끔 그려지고 얘는 안 만나게끔 그려진다. 자, 그래서 요 첫 번째 거 일 번은 분명한 거는 아래로 볼록이고요. 이 번은 분명한 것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입니다. 삼 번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판별식 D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판별식 D는 어떻게 되느냐? 마이너스 사의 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가 일, C가 이니까 얼마다? 팔. 팔은 영보다 크니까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몇 개다? 두 개다. 요렇게 두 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알겠죠? 자, 그 다음 이 번. 자, 이 번 또 판별식 D를 구해보면은, 자, 마이너스 팔의 제곱 육십사, 마이너스 사 에이가 마이너스 일이죠. 그 다음에 C가 마이너스 십육. 그래서 육십사를 빼니까 무엇이다? 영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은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몇 개다? 한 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그려진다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요 삼 번 또 판별식 D를 구해보면은 어떻게 된다? B의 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 씨. 그래서 팔, 삼, 이십사. 그래서 구 빼기 이십사를 하면은 마이너스 십오인가? 아무튼 음수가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x축과 만나는 교점은 없다. 이렇게 그려진다는 것이죠. 이해되죠?